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원에서 살고 있다가 이제 증평으로 이주해서 이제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만들고 지금 어, 삼 년 차 살아가고 있는 김종면입니다.
박미래입니다. <laughs> 이제 남편이랑 같이 좀 나중을 그릴 수 있는 곳을 이제 같이 찾아보자 해서 부동산 <laughs> 어플을 통해서 어, 정말 전국을 다 뒤졌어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예산 안에서 음, 이제 갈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몇 곳으로 추려졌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증평이라는 데를 사실을 이사 오기 전까지는 있는지도 잘 몰랐고 어, 이렇게 충청도에 와서 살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이렇게 찾다 보니까 여기에 마침 좋은 이렇게 지금 <laughs> 살고 있는 이 건물이 되게 저렴하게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남편이 아무래도 커피 컨설팅, 카페 컨설팅 회사에 다니다 보니까 이제 상권 분석이라던가 또 어떻게 카페를 할 만한 곳인가 싶어서 이제 와보게 됐어요, 처음에는.
어, 그날이 비 오는 날이었어요. 비 오는 날이고 되게 약간 느낌도 을씨년스러운 <laughs> 분- 날씨가 을씨년스러운 분위기였는데, 어, 실제로 여기 오시면서 보시는 분들, 저희 카페를 보시는 분들 지금도 말씀하시는 게 동네가 굉장히 아기자기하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laughs> 날씨가.
이게 구도심지이다 보니까 높은 건물이 없고 이제 좀 올망졸망하게 좀 모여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이제 있는 집들도 이제 거의 다 어르신분들이 오래 사시던 곳이다 보니까 좀 낡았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예스럽다라는 느낌이 조금 더 어울릴 정도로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좀 을씨년스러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따뜻하고 환영받는 분위기였습니다. 여기 이 증평이라는 곳은 하나의 덩어리 상권이거든요. 덩어리 상권이 이제 하나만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이제 증평읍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메인 상권이에요. 어, 교통대학교도 있고 군부대도 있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젊은이들 인구의 포션이 크고요. 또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인구 구성이 십 퍼센트씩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젊은 층 폭도 넓고, 또 이제 주요 카페 소비층 타겟이라고 할 수 있는 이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초반, 사십 대 후반까지의 폭이 되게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좋은 상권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증평 안의 신용카드 객단가가 어, 경기도랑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에 계시는 국민들의 삶의 질이 어, 경기도권으로 굉장히 높구나라고 이제 저희가 카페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판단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읍 안에서는 사실 시골이라는 느낌은 전혀 못 받고 뭐 필요한 것도 다 있고 걸어서 갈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러면서도 또 시, 시골 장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시골의 정취도 어느 정도 느끼면서 이 동네 막 걸어 다니면 진짜 어르신들 밖에 나와서 하루 종일 앉아 계시고 막 밭일하러 갔다 오시고 막 이런 거 볼 수 있는데 또 조금만 걸어 나가면 막 스타벅스, <laughs> 막 큰 도서관, 보광천 막 이런 데 너무 잘 해놨고 또 차 타고 조금만 나가면 산도 있고 계곡도 있고 여러 면에서 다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보광천. 음.